센터 이거 미네랄 뭐야 이거? 센터에 미네랄 있는 거야? 처음 보네.
네. ladder map이에요, ladder map.
자, 93%. 그렇죠. 네. 자, 일단 세로 방향이죠. 세로 방향. 일단 길즈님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역시 브레인팀의 자, E티어로 이번에 내려간 길즈님 최고의 가성비를 지금 자랑하고 있죠. 네, 한시의 저그. 그리고 가로 세로 방향의 파란 색깔 프로토스. 네, 라라댄스 팀의 엠케이님 핸디매치고, 길즈님 같은 경우는 아까 윈섬님이 이어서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성비가 좀 안 맞다고 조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분이에요. 너무 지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그런 분입니다.
가성비가 좋다는 거죠.
일단은 너무 좋다는 거죠.
그렇죠. 좋다는 거죠.
예. 거의 D티어급 역할을 하니까 너무 좋다는 거고, 서치가 서로 원서치가 될 것 같죠? 그리고 엠케이님 같은 경우는 원서치가 너무 빨라요. 지금 이게 파서치라서.
서치면은 그거죠. 포지 더블이 하겠다는 얘기고.
아, 포지 더블이에요.
섭섭하겠죠. 예.
포지 더블인데 어쨌든 원서치가 돼버리면 포지 더블을 안 하겠죠.
예.
생렉을 할 수도 있고, 아, 뭐 이거는 뭐,
이러면은 포톱 하겠죠.
아, 이거는 일단은
아니 이거는 MK 특성상 절대 생략 안 하고 이 사람은 무조건 안전 마인드라 포톱으로 갑니다.
그렇죠. 왜냐면 본인보다 하이 티어거든요.
예. 무조건 포톱 갑니다.
예, 본인보다 하이 티어이기 때문에.
이게 그걸
그리고 막말로 지금 봤으면은 뭐, 예, 그렇죠. 오버풀 봤으면은,
근데 이게 원래 오버풀 봤으면은 생렉 갈겨도 되긴 하거든요. 생렉하고 포지도 되긴 하는데.
아, 그렇죠. 일단 안전빵을 하겠다는 거예요.
네, 그렇게 안 하는 사람이에요.
본인 성향상은 그렇게 안 해요.
근데 이거는 포지하고 포토 안 받고 넥 먼저 12, 13넥, 12, 13 하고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개념을 떠나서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요.
자, 드론 빼야 돼요. 드론 빼야 돼. 이 드론 한 마리가 처음엔 너무 소중한 겁니다. 이거 반응 안 하면 안 돼요. 이런 것도.
아니야. 포토 박으면은 저거가 이득이야. 포토 박으면 안 돼. 토스. 토스 박네.
반응이 조금 늦었거든요.
이러면은 이거 토스가
반응이 조금 늦었고.
이게 원래 버플이면은 12, 12, 뭐야, 12포지하고 13 넥 한 다음에 포지 지어도
아, 지금 누군가요? 아, 땡철님. 아, 정확하게 아시네. 이게 왜냐면 저글링 나오는 거 보고 포토 딱 박아도 되긴 해요.
그죠.
사실
저글링
네, 맞아요.
프로브로 비비긴 되거든요.
숫자 보고 해야 되는 건데.
원래 넥부터 박는 게 더 좋긴 해요.
그리고 캐논을 일찍 박았네.
원래 12, 13넥 박았어야 돼. 못해도 12, 10, 더
맞아요, 맞아요.
째면은 12, 14넥이고 좀 덜 째면은 12, 13넥인데.
자, 일단은 네,
아, 오랜만에 리그네요.
세 개까지 가져가 주시고. 아, 이게 알이 있는 맵이구나.
오케이. 네.
그렇죠.
버미어 같은 맵인가? 여기도 미네랄이 있고.
아, 근데 저거는 거의 점프.
일단 확인했죠. 예, 3멀까지 확인했고, 여기는 어떻게 가는 거야, 그러면? 아, 여기도 길이 있네, 이렇게.
근데 지금 상황이면은 일단 저거가 버풀이를 했는데 오버풀을 했는데
아, 여기도 멀티가 있네.
저기 옵저버님 맵 구경하지 마시고
토스가.
아, 예, 맵 좀 살짝 구경 한번 해봤습니다.
중계를 해주세요.
예. 어차피 초반에는 좀 구경 좀 해도 되니까.
중계를 해주세요. 중계.
예.
좀 디테일한 걸 봐주셔야지.
네, 아예 디테일한 거 다 봤으니까 뭐.
아, 근데 probe가 벌써. 근데 일단 probe가 벌써 잡혔네.
probe가 잡힐 수밖에 없죠. 피가 적으니까요.
자, 일단 뭐,
발업이 안 됐을 때 probe 잡히는 건 좀 큰데 이러면 강제로 하나 더 빼야 되잖아.
예. probe가 사실, 아, 따였어요?
예, 따였어요.
예.
바로 안 됐다.
아, 아니, 투링에 probe가 따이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아, 일단 체력이 93%.
그 판은 그냥,
체력이 93%.
아, 그래도, 아, 근데 그래도 그렇지, 투링에,
아, 맞네. 맞네. 핸디맵이구나.
체력
4링이면 모르겠다. 체력 93,
핸디가 커요, 생각보다.
핸디맵이구나. 아, 핸디맵 아니었으면 따이는 게 안 되는데.
그래도, 아, 그 투링 따이면, 잠깐만. 자, 이거.
히드라.
아, 자, 승부 보는 거예요. 이거 973이죠. 973이고. 자, 볼게요. 자, 아, 그렇죠. 9, 그렇죠. 일단, 9. 여기 뭐 7 만들고 있겠죠. 예. 아, 뭐야.
그냥 저글링을 또.
링이 나온다고? 아, 일단 뭐 링이 나온.
질럿 대비용으로 4링을 맞춰준 거죠.
아, 이거 지금 정면에 오버 다 떠가지고.
질럿 대비용이라고 할 것도 없는 게 지금 오버가 다 보고 있는데, 일단은, 아, 링이 좀 많죠.
8링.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게
근데 뭐 팔링은 기본적으로 맞추는 게 맞기는 한데 근데 정면을 오버가
그렇죠. 이게, 아니죠. 이게 왜냐면 이게 저 다 보고 있는데 정보가 있는데 요 옵저버가 있죠. 공짜 옵저버가.
이거 뛰는 거 보고 찍어도 안 늦는데 사실.
그렇죠. 일단 맞추긴 했습니다. 자, 7.
일단 973
예, 973 맞추긴 했어요. 973 맞추긴 했고, 여기서부터 이제 뭐 히드라를 계속 찍을지 뭐.
프로브 봐주세요.
이거는 토스가
프로브.
자, 아, 히드라까지
여기서
들어가, 들어, 들어, 들어가, 들어가.
봤죠? 자, 히드라 봤습니다. 이러면 뭐 더 말할 것도 없어요. 이 타이밍 히드라 봤다?
바로 가야지.
그냥 포토 그렇죠. 포토 깔면 됩니다. 4개까지 깔고.
근데 이거 평소보다 더 박아야 돼요. 왜냐하면 핸디라 진짜 툭
맞죠?
저 빨리 깨지죠?
치면 터집니다. 예, 예,
다섯
그렇죠.
툭 치면 터지기 때문에 많이 지어야 돼요.
네 개 원래는
이게 유닛뿐만 아니라 건물 체력도 깎이거든요.
많이.
보세요, 지금.
많이 짓고 운영 가야 돼요. 그냥.
네, 맞습니다.
이러면은
산속 빠르신 분 없나요? 저 히드라 몇 대 때려야 캐논 깨지나요?
그냥 대충 가서 툭 치면 터집니다.
아, 네네네.
<laughs>
그리고 커세어는 한 마리만 뽑는 게 맞아요. 뭐 더 뽑으면 안 돼요, 더 이상. 더 한 마리에서 더 뽑으면 절대 안 돼요.
아, 이거 원래 세 개만 박으면 되는데 네 개까지 박아야 되네. 되게 이게
아, 4개까지 박아야죠. 그렇죠. 핸디 생각해야죠.
원래 세 개만 아, 차이가 엄청 크구나, 핸디가 진짜. 7% 차이가.
그죠.
와, 스타 너무 어렵다. 간만에 보니까.
자, 프로브로 좀 쉬었나요?
93%면 01업 돼 있는 수준 아니야?
왜 이렇게, 죄송합니다.
01업?
어!
맞아요.
예, 뭐 잘못 눌러가지고
아.
아,
나갔는데. 자, 게이트, 그렇죠.
약간 게임에도 렉이 있는 것 같은데?
게이트
7% 핸디면은 01업 돼 있는 게 맞기는 해요, 저가.
많이 지어주고 있고, 그렇죠.
그죠.
이 corsair를 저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른데 골치삼인 걸 확인하면은 corsair를 안 가는 게 맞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히드라 두 마리에 쉴드 다 까였어 커서요.
저 같은 경우는 corsair로 보면서 하는 게 맞다는 마인드거든요.
드론 안 찍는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스타일이 다를 수는 있어요.
올인인가? 올인인가?
드론 안 찍네요. 드론 안 찍어.
그러니까 드론을
올인.
네,
찍는지
그렇지.
예, 계속 확인을 해줘야 되거든요.
아직까지예요. 근데 이거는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근데 이제
너무 잘하고 있는 게 대처가 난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지금 엠케이님.
아니, 더 줘야 돼, 더 줘야 돼.
아, 모자랄 수
근데
더 줘야 돼, 이제.
있죠.
예, 두 개 더 줘야 돼, 지금.
근데 게이트 적어도 게이트 까야 될 것 같.
아니, 일단은 너무 좋습니다.
더 줘야 돼, 더 줘야
그리고
적어도 한 개.
돼.
아니 근데 길즈님도 적어도 그래, 적어도 이 게이트는 깔아야 돼요. 지금 이게.
이거는 사업 안 돼도 게이트 깔 수 있는데.
Corsair 살아있네요.
한 번에 가.
그리고 지금 이 타이밍에서
한 번에 가네.
자, 그냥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이건 잠깐만. 이 굳이 이런 데를 이건
앞에
아, 입구가 너무 좁아.
아니에요. 이거 게이트랑 포지 까고 들어가면 몰라도 적어도 이렇게 촘촘하게 막혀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는 건
입구 너무 좁아.
커세어 잡혔죠.
아니라고 봅니다. 이거.
맞아,
위에 잡힌 것
근데
잡힌 것 같아.
같은데. 예.
잡힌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질럿도 예, 아, 질럿,
괜찮아, 괜찮아. 더 줘도 돼.
일단은 이 티어라는 거를
결국 이제 그렇죠. 해처리 짓고 이제부터 좀 lair 가고 하고 있는데,
드론 째.
이제 드론 빼야지.
예, 와, 해처리를 5개까지 늘리고 있죠.
아, 근데 이게 973인데 마당 게이트나 포지를 못 가가지고 난 좋은지 모르겠네.
아니 근데 973인데 이미 이렇게 이제부터라도 이렇게 lair 가고 hatchery 2개 더 짓고 가스 짓고 하는 것 자체부터가
아, 그 포지를 깠어야 되는데. 포지 공업을 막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벌써 상황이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저거가.
게이트.
공업은 그 바짝 붙어 있어서 포지 뒤에 캐논이 깰 수가 없어요.
지금 토스가 너무 좋은 상황이고요.
사업 돼도 잡혀도.
토스는 지금 테크가 지금 templar까지 나왔어요. 이거 저거가 지금 이 타이밍을 버텨야 되는데,
근데 아니 근데 지금부터 드론 째도 저거 나쁘지 않아요? 핸디라.
근데 버티기 힘듭니다.
맞아, 맞아, 맞아.
버티기 힘들고 일단
일단 NK님 인구 한번 막혔어요.
근데 이게
이거 왜 이래? 라라 댄스답게 댄스를 추고 있죠.
오케이, 다 잡자, 다 잡자.
지금 나갈 때 아닙니다.
아, 예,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갈 때 아니고, 예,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나갈 때 아니에요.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저 게이트는 저 포지는 못 깨도 게이트는 핸디 안 되면은 게이트는 사업 안 돼도 깰 수가 있는.
아니, 히드라 많다. 많아, 많아.
그렇죠. 사실 요쯤에서만 때려도 되거든요. 히드라가.
그러니까 사업 안 돼도 게이트는 깰 수 있는데 저거는
예. 요쯤에서만 때려도 되는데 이런 건 깨긴 깨야 돼요, 사실.
포지는 못 깨도 게이트는 깨거든요. 근데 이제는 포지
아니, 포지도 깰 수 있어요, 막말로 요쯤에서.
아니요, 못 깨요.
사업 사업 어, 사업 안 되면 사업 안 되면은
저 뒤에 바짝 붙어 있으면 사업 돼 있어도 갑니다.
사업이 왜 안 됐어요, 이 타이밍에. 다 됐지. 지금 거의 9분인데.
아, 근데 애초에 깰 거면은 지금 깨는 게 아니라 이미 이 전에 깼었어야 돼요.
지금 이미 늦었어요.
이제 이미 질럿 방업 지금 방업 1업 됐나요?
01업이에요.
자, 일단 질럿 공일업이죠.
01업이죠. 광일업은 아직 안 되죠.
이제 방 1업인 거죠.
공일업 됐고
예.
그렇겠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사업 되기 전에
잠깐만, 이거 들어가면 못 나가는
나간다, 나간다.
어,
시스템이에요.
템 반응해야 해요.
들어가 못 나가는 시스템이고
히드라 과연 템의 반응.
지금 templar 믿고 나가 진출해보죠. 예.
오, 템. 오, 템업 안 했다 이거.
업이.
템업 안 했다.
어,
템업이 없어?
어?
아닌데 약간 쏘려고 하긴 했는데,
잡혔어요. 했네. 왜
한 마리
쏘려고 아까
안 썼지?
잡혔고.
움찔했었어.
한 발 빼고 하나 잡았다. 이거 개이득인데?
들어가 나올 수 있을 때 나오는 게 맞아요. 또 최소한 8마리부터 한 부대 맞춰서 나오는 게 맞아요.
질럿도 자기 스톰에 녹을 것 같은데요?
지금 드라가 지금 한 2마리밖에 없고 막 나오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laughs> 싸운다, 싸운다.
오,
템.
와, 제대로 들어갔다.
잘 들어갔고.
아, 그렇죠.
잘 들어갔고.
이거 싸움이 안 돼요.
근데 좀 뺐는데?
자, 그래도 이게
그래도?
이거 막말로, 솔직히 조금 과인데요.
체력 핸디를 믿고
제가 말해볼게요. 이거 templar가 없어도 토스가 싸움이 좋아요.
핸디가 많이 차이 안 난다.
이게 뭐 할만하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막말로
아, 할만한데요?
럴커 그래도
구시스템 바뀌었을 때부터
할만한데요?
럴커 많아요.
할만한 것 같은데요?
네. 좋지가 않아요. 쪼여졌고 너무 지금 토스가 좋은 상황이에요.
토스 옵저버 준비됐나요?
그거 없는데.
로보 있다.
Templar 다 됐습니다 여기. 예. 다 됐고.
아, 근데 이거 토스가 좋은 거는
Observatory
옵저버 팔이 없다.
옵저버터리 없는데? 이제 한다.
조금 늦었긴 한데,
근데 이게
막는다, 막는다.
지금부터 운영해도 돼요.
스톱!
아, 어,
아니 이게
예, 지금부터 운영해도 되고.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긁히면
토스가
예.
다 죽는다. 긁히면 다 죽는다.
토스가 좋은 게 맞는 게
체력 없어서 스톰 한 번 더. 오.
와, 나이스!
토스가 좋아. 토스가 이거 질 수가 없어.
네, 시간 벌었다.
자, 토스가 일단 너무 너무 너무
이 토스가
멀티하자, 멀티.
좋은 상황이고.
멀티해, 멀티. 6시 먹어, 6시, 5시 반.
토스는 저거 뭐야 5시 반.
토스 트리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네, 맞아요. 토스는 이제 트리플 먹으면 되고 지금
멀티 먹어, 멀티.
자,
트리플 먹고
저그가
그런데 여러분 간과하고 계시는 게 있는 게, 길즈님은 지금 2tier예요.
포도 가야 되는데?
지금 엠케이님은 Ctier죠.
저글링 발업도 안 됐어.
그래서 저걸 찍
예, 이거 지금 너무 선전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링 찍으면 안 돼요.
길즈님이 너무 잘해주고 계시는 거고.
템.
자, 저글링 아직 뭐 이렇게,
위에 히드라 스톰. 위에 히드라.
발음이 안 됐지만,
근데 이게 애초에 이렇게 할 거였으면은 처음에 히드라를
자, 공방 1업씩 됐죠. 그리고 이 공이업 돌아가는 거 가고 갔죠, 아무래도. 자, 그리고 예, 트리플 취해주고 있고.
토스가 근데 템이 많이 잡혔는데? 가스.
근데 트리플 지역이 되게 안정적이다. 좁아서 이거 저그가 공략하기가 되게 힘들어 보이네.
아 토스가 너무 좋다. 핸디 빼고 아 핸디 치고 봐도 토스가 너무 좋다. 저거가 드론
일단 병력이 너무 많고요.
이게 토스가 좋은 게 처음에 저그가 973 시작을 했는데 완전 끝낼 것처럼 히드라를 많이 뽑다가 갑자기 그냥 이상하게 드론을 좀 애매하게
아, 너무 안정적으로 보이네요, 토스가. 그렇죠. 제가 말한 포인트가 그 포인트. 973을 시작하고 진짜 뭐 끝낼 것처럼 했는데 이게 막 아예 아무것도 못하고 막힌 부분 자체가 너무 불리한 부분이에요, 저거가.
이게 정면 저거를 했을 때
뭐 2tier 분이시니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아유, 근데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아직까지 팽팽함을 유지하고 있잖아요. 예, 인구수도 그렇게 많이 뒤처지지가 않고, 심지어 뭐 저거는 좀 뒤처져도 되거든요.
지금 저그 본진하고 앞마당은 드론 잘 쬐는데 아까 봤을 때 12시 보니까
아, 이런데 lurker 너무 좋아요. 네, 이런 거 너무 좋고.
12시 드론 한 번만 봐주실래요? 개수만? 드론 12시 드론 개수.
12시요. 아, 일단 드론이 많이 부족하네요. 그나마도 한 마리 또 농땡이 치고 있고.
사가스.
드론 적어.
예.
이거 저가 너무 불리해. 12시 드론이 바글바글 했으면 그나마 모르겠는데
자, 스톰.
자, 일단은,
오, 스톰, 스톰, 템.
중요하다 이제.
오, 오, 오.
아,
아, 다 맞는다.
옵저버.
이게 그나마 다행인 거는 토스가 공방일업이긴 한데
저거는 지금 시간을 벌어줘야 돼. 옵저버 같은 거 끊어서 시간을 좀 벌어주는 게 좋습니다.
아, 스톰 잘 들어갔다.
아, templar 많아요.
이게, 왜냐면 너무 병력이, 토스 병력이 너무 많아요, 지금.
템 mana가 없나?
러커가 많아. 아, 이거 지금 히드라 싸워주면 안 됩니다, 이거.
왜 스톰을 안 쓰지?
이거 지금 싸워주면 안 돼요.
스톰?
너무 소모되는 거예요.
럴커랑 같이 싸워야 되네요.
아, 그렇죠.
아하.
뭐, 뒤늦게라도 좀 빼야죠. 업그레이드 차이도 납니다, 다시. 지금 왜냐면, 1, 1업? 아, 뭐, 그렇게, 01업인데 1, 1업이거든요.
인구수 많이 벌어졌어요.
예, 지금 방일업은 솔직히 의미 없어요. 핸디라서.
이거 5시 반 아직 NK님 멀티 안 붙이고 있어요. 일꾼.
근데 핸디가 지난 시즌보다는 조금 줄었거든요.
아수.
그래서 이게 한 방 차이가 안 나면은 사실은 핸디가 큰 의미는 없어요.
지금 7%는 원래 8%였나요?
10%였죠.
10%요?
아니 왜 빼지?
네.
와, 10% 너무 큰데?
90%.
와, 그건 너무 큰데요, 10%는?
자, 지금은 7%죠, 7%.
근데 지금은 이제 93%니까.
네.
아니,
7%는 상위 티어 입장에서 할만합니다. 네, 막말로.
일꾼 이제 붙이고.
8%가 딱 맞,
자, 스톱. 제발.
8%가 딱 적당.
자, 지금은 러커가 많이 배치돼 있어야 되고.
오오오오.
오, lurker 다 죽는다.
이런 거 너무 안
아, 너무 뭉쳤다.
lurker 다 죽는다.
좋아요. 이런 거 너무 안 좋아요.
아, 너무 뭉쳤어. 아.
오, 템.
템 끊기.
이거는 근데 순수 물량으로만으로도 이기겠다.
자,
아, 이제
자, 이번엔
일단은
끝나겠다.
이번에 끝나겠네요.
인구수가 이제 많이 벌어져.
예.
근데 길즈님 생각보다 많이 선전해줬어요. 솔직히 말해서. 아니, 이 티어가 어떻게 시티한테 이렇게, 아무리 뭐 체력 차이가 난다지만 이건 너무 잘해주고 있었어요. 근데 결국은 이제 그 실력 차를 넘지 못했던 거고 잘해줬다고 봅니다.
초반
저는 길즈님 너무 잘해줬다고 봅니다. 이번 경기.
판단이 너무 아쉬웠다.
자, 이제 뭐 경기는 거의 기울었고, 그렇죠. 이거는 이제 막기가 힘들죠. 예, 이건 막기가 힘들고. 이 뭐, 네, 잔치가 벌써부터 이겼다고 이제 가스도 안 파고 있고 놀고 있습니다. 지네들끼리. 예.
음, 막판에 좀 많았어.
자.
자, 지금 뭐 러커 4마리, 예, 그렇죠. 입구에서부터 벌써 뭐,
<laughs> 럴커 4마리, 2마리 아니었군요.
예, 그렇죠.
4마리였구나.
2마리 더 있으면 되고, 계속 평생 변태하고 있는 러커.
오케이.
예.
평생 럴컨가요?
자,
예,
GG.
GG.
GG. 너무 잘 싸워줬습니다, 케이지님. 너무 잘 싸워줬고, 이거는 뭐